이랬던 기어봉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집구석 메카닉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기어봉을 좀 변화를 좀 주려고 하거든요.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는 이거를 M 시리즈로 좀 변경을 한번 해보려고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은 한 5,000원에서 한 6,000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플라스틱 헤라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커버를 한번 벗겨 볼게요. 자, 이렇게 생긴 이제 M 스포츠에 이제 달리는 그런 모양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양면 접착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차피 순정도 양면 접착 그런 형태로 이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떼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그 벨벳이라 그러죠. 알칸타 약간 이렇게 좀 부드러운 그런 스웨이드 같은 재질이에요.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줄 겁니다. 조금 변화를 주고 싶어서 이번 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 여기 이제 그 은색깔 부분하고 여기 이제 교체할 부분에 조금 틈이 있거든요. 그 틈을 이 이제 동봉되어 있는 이 얇은 헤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살살살살 가쪽을 좀 긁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쭉 밀어주고요. 밀어주면 약간 좀 틈이 생기거든요. 그 틈에 요 헤라를, 아이고, 이게 사실 플라스틱이라서 별로 힘이 좀 잘 안 받는 그런 게 있네요. 요 공구로는 조금 벌써부터 이렇게 힘을 주니까 휘어져 버리거든요. 조금 딱딱한 그런 얇은 드라이버 가지고 작업 방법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쇠로 된 이제 헤라인데, 요런 거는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렛대 힘으로 이렇게 분리를 할 때 요 은색 부분이 손상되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순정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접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혹시 모르니까 잘 보관을 하고 있고요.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떼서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튜닝이라고 하기에도 좀 뭐하네요. 예. 되게 간단하지만 그래도 조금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튜닝인 것 같습니다. 오, 요거 하나만 바꿔도 느낌이 확 틀리네요. 그리고 이제 요거 기어봉 커버, 기어봉 커버인데 되게 이게 감촉이 좋아요. 감촉이 좋아서 그 뒤쪽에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만질 때마다 가죽이 까끌까끌한 그런 느낌이 조금 싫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제가 사놓은 지가 제가 꽤 오래돼 가지고 가격이 얼마인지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3만원 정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자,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. 자, 완성됐습니다. 상당히 좀 일체감이 좀 돋보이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. 만졌을 때도 묵직한 그런 느낌이 좋습니다. 자, 요번 튜닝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튜닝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